제가 각별님 저 엔드 카드 만들어주세요.
왜? 왜?
<laughs> 아, 왜 나가?
어, 끝났다. 엔드, 엔드.
그냥, 그냥, 그냥 엔드라는 거 아니야.
아!
내가 end, end.
그냥
아, 각별님이 엔드 하지 말고 저 엔드 카드 최종 화면 outro 모릅니까?
End! 내가 엔드!
아! <laughs>
그냥 까만 화면에 영상 박으세요. 뭘 엔드 카드를 버래.
카메라 화면에 영상 박으라고? 아, 그건 뭔가 멋이 없잖아.
에, 나도 까매. 나도 반은 까매, 내 엔드 카드도. 어?
<laughs> 아이,
위에 그냥 하나만 튀어나오고 밑에 다 까맣다고 뭘 그렇게 좋은 걸 말해요.
아, 위에 도전과제 뜨잖아. 그거 좀 있어 보인다고요, 그거 그래도. 이거, 이거 뭐 만든다. 아, 이거 엔드 카드가 아니고 본인 묘를 만드시는데.
인생의 엔드.
<laughs>
그 영상이 십육 대 구잖아요.
아, 아.
자, 십육 대 구 영상 엔드 카드 화면입니다. 끝.
저 있는 상태로 찍어주세요. 찰칵.
아, <laughs> 아웃.
<laughs> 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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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올래.
아, 오,
<laughs>
아,
마플티비 엔드 카운트 나온다. 대박.
아.
<laughs>
마플의 마인크래프트 채널인데요.
아, 죄송합니다.
구멍 눈에다가 딱 그, 저, 카드 나오게 할까?
영상에 따라서 기분이 달라져요.
<laughs>
달라지는 거야 이제.
사람들이 클릭하고 싶어 할까? <laughs>
<laughs> 마우스가 도망치지 않을까?
아, 아닙니다. 도, 도주 눌러.
어, 잠깐만 이게 짜잔!
아니,
<laughs>
어, 귀엽다.
비율은 좀 맞춰두던가.
콧물 흘려, 콧물.
<laughs> 예.
<laughs> 귀엽다.
와, <laughs>
<laughs>
<laughs> 이거 제 엔드 카드입니까?
완벽한데? 여기서 뭐 더 손 댈 게 없는데요?
이거, 이거 해놓고 이렇게 딱 찍어 놓고 이제 여기다 양쪽에 띄우면 되나?
<laughs> 아, 네, 그냥 숫자 찍으세요.
딴 거, 딴 거, 딴 거.
아, 그럼, 그럼 또 맛있는 멋있는 거, 멋있는 거 만들어줘야 되나 이거?
좀, 좀 깐진하게 좀 해줘봐, 좀. 어.
아, 야, 화질 깨지는 거 뭐 있냐?
<laughs> 아직 깨지는 건 아니. 여기 엔드 카드 좋은 거 있네, 여기.
뭐, 뭐, 뭐?
<laughs> 좋은 거 있네.
<laughs>
<laughs> 어, 여기.
이거 십육 대 구인가? 야, 이거 거의 십육 대 구야!
어, 저, 거의 맞아, 거의.
이거 안 쓰면 진짜 우리 서운하다.
아, 안 씁니다, 안 씁니다. 미리 뿌리 박아놔야지, 안 씁니다.
아, 너무하네. 이거 엔드 카드 오늘 후보 고르는 건가요? 빼빼로에서 빼빼로. 큰 빼빼로 그거 좋은데?
뭐 안.
마플 변태 이거 딱 십육 대 구로 해가지고 찍어주세요.
아, 이게, 이게 내, 인, 내 outro야, 이게?
네, 괜찮은데요? 자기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드러낼 수 있는 아주 심플한 단어 선택 같은데?
양쪽에 딱 띄우면 되나?
아, 마플님 좋은 거 생각나!
어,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땅속 왜 들어가?
내려와 보세요.
와, 괜찮은데 이거?
이 바닥을 봐.
밑에를 봐.
검은 바닥, 거, 검은 바닥.
그냥 이거 쓰라고, 이 화면, 검은 화면.
검은 화면.
검은 화면?
응. 마크면서 검은 화면이야. 두 개, 아!
이거 쓰면 안 되나, 그냥?
안 돼, 안 돼. 허락해줄 수 없어.
허락해줄 수 없어?
아이, 참.
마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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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 찾았어.
어?
둔둔둔.
아! 아!
아, 왜?
아! 아!
아, 왜 이렇게 싫어해?
아! 이런 거 보여주지 말라고!
아이고 써.
구멍 화면이나 쓰세요!
아이고 써. <laughs> 뭐야 여기 어디야?
마플하고 뭐가 잘 어울릴까? 사과 썩은 걸 표현해야 되나?
어, 마플.
나쁘지 않은데 그것도?
어!
음.
각별님 이상한 거 발견했어.
어!
어.
마플 마플 outro!
딱이다 딱.
그리고 여기서 내가 나오는 거지.
괜찮은데?
<laughs>
아, 니는 걔 왜 계속 나와? 죽어 그냥.
아우.
이거 어때요?
원하는 게 뭡니까?
이거를 이게 이십 초 동안 나오는 거야. 구독자들에게 이제 최면을 걸어가지고 영상을 클릭하게 만드는 거지. 이렇게.
최신 최신형.
그리고 이제 최면 아웃 거는 거야.
어.
자, 너는 영상을 클릭하게 된다. 괜찮은데 내가 쓸까 이거?
후보 정리해보시자. 구멍 얼굴, 그리고 공룡 나오는 outro, 그리고 검은 화면, 더 빼빼로, 티엔티, 그리고 엔피씨 말 터지는 거, 최면 최면 outro.
티엔티. 너는 영상을 클릭하게 된다.
그냥 다 죽읍시다.
안돼!
아!
저 그냥 제 얼굴 outro로 쓰겠습니다.
영상 누나 <laughs>
아니, 그럴 거면 꾸몽 얼굴 빌려줄게.
Outro루난!
구멍 얼굴 본인 유튜브에 쓰세요. 난 내 얼굴 쓸 거야.
아, 빌려줄게, 내 얼굴.
마플 영상 봐야지.
마플 영상 누르면 이제 눈 찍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팍 하고.